안녕하세요. 그린벨라입니다. 덥고 습한 장마기간 다들 잘 지내시나요? 비가 계속 내리는 이런 날씨에는 답답하고 우울한 기분이 들기 쉬운데요. 저도 요새 날씨 때문에 괜스레 울적하고 마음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전 이럴 때마다 인테리어에 변화를 줘요. 인테리어의 핵심인 식물들 재배치만 해주어도 기분 전환이 되고 마음이 한결 밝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거실 식물들의 위치를 바꿔주면서 집안 분위기의 변화를 줘보려고 해요. 우리 집 거실 정원에서 예쁘게 크고 있는 식물들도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먼저 거실 한편에 꽉 들어차 있던 화분들을 모조리 빼보았어요. 심플하게 소파만 있는 모습이 막 처음 이사 왔을 때가 생각나네요. 밋밋하고 휑한 공간을 싱그러운 초록이들로 꾸며볼게요. 먼저 4단으로 된 화이트 철제 선반을 가장자리에 두었어요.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까사마루 비엔 선반인데요. 깔끔한 디자인이라 어떤 식물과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 다음 벽에 꼬꼬핀을 꽂고 역시 화이트 색깔의 동그란 <laughs> 디자인의 귀여운 거울을 걸어주었어요. 귀엽죠? 우리 집 거실을 멋진 휴양지로 만들어주는 아레카야자예요. 특히 요즘같이 덥고 습할 때는 에어컨 틀어놓고 아레카야자 바로 옆 소파에 누워요. 바람에 살랑이는 야자나무 잎을 보고 있으면 발리, 하와이 이런 휴양지 안 부럽더라고요. 그 다음 몬스테라 델리시오사를 놓아볼게요. 사방으로 뻗은 몬스테라 잎을 제대로 감상하기 위해 수틀을 놓았어요. 수틀의 높이가 아쉬워서 토분을 엎어놓고 올려놓으니 눈높이가 딱 맞으면서 좋더라고요. 몬스테라는 플랜테리어의 스테디셀러죠. 국민식물이라 식지사라면 다들 하나쯤은 키우고 계실 것 같은데요. 너무 성장이 빨라 거대해지는 몸집에 싫어하시는 분도 간혹 계시더라고요. 전 오히려 빠르게 성장해서 몬스테라가 좋아요. 신엽이 동그랗게 말려서 나오면 아, 이번에 얼마나 큰 잎이 나오려나, 구멍은 뚫렸으려나 이런 기대감에 몬스테라 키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공감하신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. 몬스테라 앞에는 필로덴드론 호프셀렘을 놓을게요. 이것도 몬스테라 못지않게 빠르게 신엽을 내면서 사방팔방으로 크는 아이예요. 깔끔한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레카야자, 몬스테라, 호프셀렘 같은 존재감 있는 식물은 하나만 놓아도 예쁠 것 같아요. 전 정글 같은 플랜테리어를 좋아해서 이 세 아이 모두 한 곳에 놓았어요.
이제 선반에 작은 사이즈의 식물들을 진열해 볼게요. 사실 큰 화분은 자리 이동이 거의 없는데 여기 선반의 화분들은 기분 따라 위치를 자주 바꾸는 편이에요. 순둥이 아스파라거스 삼총사를 먼저 놓을게요. 광량에 예민하지도 않고 병해충에 강한 아스파라거스들이에요. 이 하늘하늘한 잎들 어떠세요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스파라거스는 안 키우신다면 꼭 하나쯤은 키워보세요. 특히 이 미리오클라두스 매력 덩어리입니다. 강력 추천해요. 그 다음 또 애정하는 무늬 보스턴 고사리와 더피 고사리를 놓았어요. 키우는 고사리 중에서 가장 순하게 잘 크는 고사리들이에요. 한 달 전쯤 한 개였던 무늬 보스턴 고사리를 분갈이하면서 두 개로 나눴는데 둘 다 잘 자라고 있어요. 분갈이하면서 러너들을 흙 속에 다 넣어줬는데 또 이렇게 러너가 사방에서 자라고 있어요. 동글동글한 잎이 귀여운 더피 고사리도 순둥하게 크는 아이예요. 그 위에는 스킨답서스 중에서 요새 가장 이뻐 보이는 트루비 문라이트를 놓았어요. 은빛 색깔이 정말 예쁜 스킨이에요. 베란다에 놓고 과습 걱정으로 물을 말려서 키웠더니 신엽이 예쁘게 나오질 않았어요. 이 선반에 놓고 자주 들여다보면서 키워야겠어요. 그 옆에는 수경 재배로 키우는 아이들을 쪼르륵 놓았어요. 수경 재배로 식물 키우는 것도 정말 장점이 큰 것 같아요. 일단 식물 관리하는 게 편해서 좋더라고요. 물만 잘 갈아주면 벌레도 안 생기고 예쁜 유리컵에 담아 놓으니 인테리어 효과도 정말 크고요. 스노우 사파이어도 물에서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. 요 조그만 아이도 스노우 사파이어인데 수경 재배로 전환할 때 옆에 작은 촉이 달려있길래 따로 소주잔에 넣어줬어요. 너무 앙증맞죠? 옥시카르디움과 달개비도 신엽을 잘 내주면서 물에서 크고 있어요. 맨 위에 칸에는 아이비, 콩란, 호야, 그리고 하나 더 있는 무늬 보스턴 고사리를 올려주었어요. 이 아이비는 동네 화원에서 구입했는데 화원 사장님이 이걸 백설공주 아이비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때는 아이비 종류를 잘 몰라서 아, 이게 백설공주구나 하고 키웠는데 나중에 찾아보니 아니더라고요. 골든링 아이비 아니면 프릴 아이비 같던데 혹시 이거 키우시는 분들 계시면 이름 좀 알려주세요. 이 아이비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길게 늘어뜨리면서 키워보려고요. 콩란도 앙증맞고 귀여운 아이죠. 식물 키우다 보니 취향을 확실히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전 일단 병충해에 강하고 잘 크는 식물들을 좋아해요. 아무리 예뻐도 물주기 까다롭고 벌레가 잘 꼬이고 그러면 애정이 식더라고요, 전. 그래서 아스파라거스, 고사리, 필로덴드론 종류들을 좋아해요. 예쁘고 생명력 강한 아이들이요. 저랑 비슷한 취향의 분들 계시죠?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울적한 마음에 화분 정리를 해보았더니 기분 전환이 되네요.
이상하게 마음이 가라앉고 기분이 울적한 날이라면 좋아하는 식물로 집안을 새롭게 꾸며보세요. 기분 전환도 되면서 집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더 행복해질 거예요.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. 안녕.